포스코케미칼의 미래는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막힘없이 연결되고 깨끗하고 효율적인 에너지로 움직이는 혁명적인 시대. 우리는 모두가 꿈꾸는 미래를 준비해왔습니다. 지난 오십 년, 내화물을 비롯한 기초 소재의 선도적인 기술로 우리 산업을 이끌고 화학과 에너지 소재를 융합하는 사업 역량을 갖추며 미래 기술 경쟁력을 키워왔습니다. 이제 새로운 포스코케미칼은 시대가 변화하는 것보다 빠르게, 고객이 기대하는 것보다 더 혁신적으로, 보다 나은 화학과 소재를 향해 도전하며 미래를 이끌어 나갑니다. 포스코케미칼. 모든 산업의 기초에 포스코케미칼의 내화물이 있습니다. 천사백 도가 넘는 고온에서도 화학적 특성과 단단함을 유지하는 산업 설비의 핵심 소재, 내화물. 포스코케미칼은 천구백칠십삼 년 포항 일고로의 내화물에서 출발해 세계 최고의 철강회사인 포스코와 함께 키워온 경쟁력으로 글로벌 내화물 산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해수에서 마그네시아 클린커를 추출하는 고유의 기술로 생산하는 고품질의 내화물 원료를 시작으로 다양한 산업 설비에 활용되는 정형, 부정형, 기능성 내화물을 제조합니다. 또한 내화물의 설계와 프로파일부터 시공, 관리의 종합 엔지니어링까지 포스코케미칼은 내화물에 관한 모든 것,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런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포스코케미칼은 이제 철강을 넘어 에너지, 석유화학, 비철, 시멘트 플랜트의 내화물 프로젝트까지 영역을 넓히며 모든 산업의 필수적이고 가장 신뢰받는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소재를 향한 도전의 중심에 포스코케미칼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소재는 부가가치가 높고 친환경적입니다. 포스코케미칼은 철강 부산물을 활용한 기초 석탄화학 원료로부터 미래 고부가가치 탄소 소재를 생산하는 chemical value chain을 완성해 사업 시너지를 높이고 있습니다. 제철소 화성 공정에서 발생하는 코크스 오븐 가스를 순도 높게 정제해 제철소의 에너지로 공급하고, 이를 활용해 고품질의 타르, 조경유, 유황 등을 생산해 글로벌 케미칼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엠씨텍을 통해 생산한 고순도 프리미엄 침상 코크스와 피치 코크스는 음극재, 전극봉, 반도체와 같은 첨단 전기, 전자, 에너지 산업의 핵심 소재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포스코케미칼은 철강 제품의 품질과 생산성을 좌우하는 생석회도 생산합니다. 독보적인 소재 기술을 바탕으로 각 산업과 공정에서 요구하는 스테인레스용, 제강용, 초저황, 초저수분과 같은 다양한 용도의 고품질 생석회를 제철 공정에 공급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다양한 화학과 소재를 통해 고객의 비즈니스와 인류의 삶의 가치를 높이는 글로벌 케미칼 산업의 중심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포스코케미칼은 에너지 소재로 미래를 열어나갑니다. 지속적으로 충전해 재사용이 가능한 미래 모빌리티 시대의 중심, 리튬 이온 배터리. 포스코케미칼은 전기차, 모바일 기기, 에너지 산업에 필요한 배터리의 핵심 소재, 양극재와 음극재를 생산합니다. 배터리의 용량과 전압을 결정하는 핵심 소재인 양극재. 포스코케미칼은 포스코그룹의 독보적인 소재 기술과 리튬 비즈니스를 연계해 양극재를 생산합니다. 특히 전기자동차용 고용량 하이니켈계 양극재를 본격 양산하고 차세대 소재의 선행 연구를 통해 글로벌 이차전지 소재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배터리에서 전기를 발생시키는 또 하나의 핵심 소재인 음극재. 포스코케미칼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천연 흑연계 음극재를 양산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우수한 성능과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나아가 인조 흑연계 음극재 사업화를 통해 에너지 소재를 통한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에도 매진하고 있습니다. 더 지속 가능하고 안전하며 혁신적으로 우리 생활을 바꾸는 에너지 소재. 포스코케미칼은 모두가 꿈꾸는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포스코케미칼의 미래는 직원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임직원의 행복을 위해 진심을 다해 노력하고 노사가 한마음이 되어 건강한 문화를 만들고 창의와 효율을 바탕으로 협업하며 구성원의 발전을 위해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포스코케미칼은 더불어 함께 발전하는 기업 시민입니다. 모든 이해관계자와 함께 진심으로 소통하고 자라나는 미래 세대의 자립을 돕고 열정을 가진 이웃들의 꿈을 응원하며 임직원 모두가 참여하는 일 퍼센트의 정성을 모아 지역사회와 함께 발전하고 있습니다. 포스코케미칼은 언제나 미래를 향해 더 큰 꿈을 꿉니다. 지난 반세기, 대한민국 산업의 기초를 넘어 앞으로 다가오는 오십 년, 우리의 화학과 소재로 모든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만들겠다는 꿈을 위해 당신과 더불어 끊임없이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꿈꾸는 미래. 포스코케미칼.